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가족 올 한 해 건강하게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 모두 주님을 믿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건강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위험과 두려움 속에서도 건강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많은 고통과 어려움이 많았지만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놓고 기도하며 위로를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임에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가운데서도 항상 지켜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사이가 목사님도 받게 돼서 그것도 감사한 일인데 아무튼 하나님 가운데서도 잘 지켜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기쁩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또 이렇게 예배를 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요. 가족들의 또 건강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져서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한 해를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 안 걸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은혜에 감사해서 늘 충만하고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하나님 안에서 영광입니다.
시국에 이렇게 교회 왔다 갔다 하고 예배할 수 있고 오고 가는 길에 안전하게 지켜주셔가지고 이게 제일 감사합니다.
올 한 해도 모든 성도들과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건강한 몸으로 코로나를 극복하면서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것이 다 감사하고 특별히 늘푸른 교회에서 20년 넘게 권사직을 잘 수행하고 퇴임할 수 있도록 <laughs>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늘푸른 교회가 앞으로도 더 많은 일들을 많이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올해는 내가 되게 집에 어려운 일이 막 마음에 힘드는 일이 있었는데 그걸로 인해서 하나님이 기도하게 하시니까 너무 감사하고요. 지나고 나니까 고난이 내게 복이라는 거를 정말 깨닫게 하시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은아, 다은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올 한 해도 저희 가족들 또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로 또 평안 주시고 기쁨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날 내가 하나님께 고백을 해서 믿음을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냥 이렇게 사니까 항상 그냥 감사가 넘쳐요. 그냥 건강 주셔서 감사하고
또
아유, 우리 한 해 동안에 코로나로 인해서 집에서 있으면서 하나님을 많이 묵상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저희 늘 푸른 교회 성도들 아무 코로나 걸리지 않고 다 나올 수 있어서 모든 것들이 감사.
그리고 제가 너무 먼 데서 저희 늘푸른 교회를 나왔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지켜주시고 건강 축복 주시고 하나님의 삶의 의지를 허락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임마누엘 하나님 늘푸른 교회에 출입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주은이 원하는 공부 계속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예준이 건강하고 씩씩하게 학교생활 잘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편의 사업장 넘치게 축복해 주셔서 이 어려운 시기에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도 안 되는 기도를 이루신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네 발 달린 신발도 주셨죠. 크고 큰 또 장막도 주셨죠. 너무너무 감사한 올해 한 해고 올해보다
무엇보다도 감사한 거는 이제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를 드리지 못했지만 앞으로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더 많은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해주시고 얼마나 일꾼이 없으면 나 같은 것을 일꾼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올해 한 해 감사한 건 반주해서 이 코로나 시국에 사명 감당하면서 예배 드릴 수 있었던 거랑, 그다음에 저희 둘째가 교회 다니기 시작해서 하나님 알게 된 거, 그다음에 큰아들 군대에서도 하나님 열심히 믿고 있는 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가족들의 건강을 늘 지켜주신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올해는 아들 광환이가 제대를 했습니다. 무사히 군대 마친 걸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뭐냐면 이 어려운 코로나 시기를 편안하고 안전하게 그 큰 은혜를 받고 보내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인데 하나님께서 그래도 지금까지 지켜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하나님, 올 한 해도 보살펴주셔서 감사합니다.
첫 사역에 맞고 우리 친구들을 만나게 해주셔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이 첫 사역인데 하나님이 이렇게 붙들어 주셔서 귀한 사역지 얻어서 우리 귀한 친구들 만나서 귀한 사역 즐겁게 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 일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셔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그 일을 통해서 많은 안 믿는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을 통해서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셔서 또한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 교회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하고 코로나 시대에 우리 성도님들이 믿음으로 잘 승리하게 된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우리 모두 또 내년에도 더 멋진 모습으로 신앙생활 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